자, 십팔 번이라고 체크되어 있는 부분으로 갈게요. One of the defining characteristics. 자, one of the 복수 명사입니다. 오늘날 기술의 의미를 규정하는 규정적인 어, 특징 중 하나는 단수 is that 보어 자리입니다. 명접이 뜨고 오네요. 명접이 뒤에 절을 이끕니다. It progresses at impressive speed. 자, it은 여기서 지칭하는 게 뭐야? 앞에 나온 modern technology죠. 그 기술이요. 인상적인 속도로 엄청 빠르게 발전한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것은 뭘 의미하냐? 점점 더 많은 고객들이요, are trading in their used electronic devices. 자, trade 그들의 뭐를 예전에 썼던, 자, 계속 계속 이제 발달하고 빨리빨리 바뀌니까 예전에 썼던 devices, 장치, 전자장치들을요. Are trading in, 거래하는 거, 바꾸려고 합니다. For 뭐로? 새로운 모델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This has led. 자, 여기서는 has 피피가 왔습니다. lead 들어가면 안 됩니다. 원형이니까. has pp. 자, 이것은요. 어떤 결과를 초래했습니까? 새로운 종류의 어, 산업을 만들어냈네요. 근데 그 산업은 뭐냐면 is being referred to as, 여기 외우세요. Recommerce나 혹은 뭐 역commerce라고 불려지는 산업을 만들어냈습니다. Be referred to as, 원래 꼴이 어떻게 돼? Refer to A as B인데요. 요 A가 앞으로 수동이 돼서 날라갔고 그래서 남은 거는 to as 요렇게 요거 별표 해놓고요. 자, it consists of는 뭐뭐로 구성되다. 얘 자체가 수동의 뜻이라서 consisted, it is consisted of 이런 꼴로 오면 안 됩니다. 다른 거는 다 능동으로 돼요. It comprises, it is comprised of, it is made up of 이렇게 다 됩니다. Is composed of. 그것은 다양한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둘 다에. Designed 뭐 어떻게 고안된 improve the functions of used item. Used item은 어, 중고 물품들이죠. 중고 물품들의 기능을 향상시키도록 고안된 다양한 서비스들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when the release of the latest version of popular tablet P C, 유명한 태블릿 피씨의 최신이란 뜻입니다. 버전의 발매가 was announced 수동입니다. 그리고 얘가 주어고 were 들어가면 안 돼요. 공개되었을 때, 그 공개적으로 알려졌을 때 a re-commerce 웹사이트가 purchased two thousand previous 이미 소유된 모델들을요, 이천 개를 샀어요. 한 시간 만에. It gave consumers cash or gift cards. 자, 그리고요, 걔들은 고객들한테 아이오에게 DO, cash, 현금이나 gift card를 줬습니다. In return for these devices. 이러한 자기가 썼던 device들을 뭐 해줘서 반납해주는 보답으로. 그리고 나서 sold them, 그거를 팔았어요. 여기 동사 두 개 병렬 gave하고 sold. 팔았습니다. 어디에? To electronics store. 그 전자상점에다가 그것들을 used items를 팔았습니다. The stores use these recycled electronic device. 그래서 이 가게들은요, 재활용된 즉 중고 전자기기들을 사용했습니다. To attract consumers. 자, 고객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on a low budget who couldn't afford, cannot afford to 써야 됩니다. 여기 buying 안 돼요. 새로운 버전의 기계를 사는 여유가 되지 않는 저예산의 고객들을 유혹하는데 이러한 물건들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저기 앞에 어, 화살표 조금만 길게 할게요. 여기 consumers 들이지요. 저예산을 갖고 있는 고객들을 유혹하려고. 그래서 여기는 주관대. 자, 이러한 방법으로 recommerce는요, benefits. 이익을 얻었습니다. Both retailer, 소매상과 그 다음에 그 고객들한테 보통 둘 다 혜택을 얻게 됐습니다. And 그리고 it also helps, 또 도와줬어요. 어, 여기 도움을 주답니다. 얘 둘 다한테 도움을 주게 됐고 그리고 또한 이 recommerce는 helps 오형식이죠. The planet. 어, 삼형식이죠. 왜 이래? 삼형식이죠. 그 지구를 도와주게 됐습니다. 환경적으로 도와줬다는 뜻이죠. By 뭐함으로써 the amount of electronic waste는 여기 쓰레기죠. 폐기물. 전자 폐기물의 양. 여기는 number of 들어가면 안 되죠. 전자 폐기물의 양을 줄이고 그 다음에 sustainability는 지속 가능성을 증가시킴으로써 요거 두 개 병렬.